네, 안녕하세요. 편안한 숨길 열어드리는 금맥한의원 원장 이원재입니다. 오늘은 비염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을 한 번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때 숨이 잘 안 쉬어져서 불편한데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특히 잘 때는 비강이 더 좁아져서 숨쉬기가 힘들어지는데요. 이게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으로 이어져 피로, 집중력 저하, 뇌건강 악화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이럴 때는 코 옆을 벌려주는 비강 확장 밴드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대표적으로 브리라이트 제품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전에 코에 붙이고 주무시면 코를 넓혀줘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해외 배송으로 대량 구매하시면 한 장에 400원에서 500원대에 구입도 가능하십니다.
코를 시원하게 뻥 뚫어주는 혈자리가 있을까요?
네, 비염에 가장 효과 있는 혈자리는 콧볼 양옆에 있는 영향혈입니다. 엄지관절을 구부려 코 옆에 대고 누르면서 비빕니다. 30초 정도 지속해주시면 됩니다. 좁아져 있는 비강을 뚫어주고 순환을 시켜 비염 치료의 효과가 매우 좋은 혈자리입니다.
혼자 하는 방법보다 훨씬 효과 좋은 강력한 치료 방법도 있나요?
네, 저희 한의원에서 하는 가장 효과가 좋은 코를 뻥 뚫어주는 치료는 숨길 확장 교정입니다. 이렇게 코 안에서 풍선처럼 부풀어 올라 비강을 넓혀주는 치료인데요. 비강이 좋은 사진처럼 즉각적으로 넓어져서 숨쉬는 것이 바로 편해지며 일시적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치료 시 지속적인 효과가 있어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많이 아프진 않나요?
네, 코로나 검사 때처럼 찡한 느낌이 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단계 조절이 가능해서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은 약한 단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단계를 올리고 있습니다.
비중격 만곡도 치료가 가능할까요?
네, 숨길 확장 교정하다 보면 빠각하면서 뼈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실제로 틀어진 뼈도 교정할 수 있는 강력한 교정법입니다. 1회만으로도 바로 숨쉬는 것이 편해지지만 코막힘이 심하거나 비중격 만곡까지 있는 경우는 보통 20회 정도 치료를 권하고 있습니다. 비염은 집중력 저하와 만성피로, 뇌건강 악화 외에도 여러가지 부분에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질환인데요. 정부에서 한약 중 효과가 좋은 질환들을 건강보험으로 지정한 첩약보험으로 지정될 만큼 한의원에서 치료가 뛰어납니다. 항상 코막힘, 콧물 등으로 불편한데 포기하고 사셨던 분들은 저희 금맥한의원이 시원하게 뻥 뚫린 코로 편하게 숨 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